나사렛 아침 묵상을 통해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저는 에머스트 시온교회 송문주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열왕기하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으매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규례대로 단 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 섰으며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지라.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모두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그의 길을 열어주매 그가 왕궁의 말이 다니는 길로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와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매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제사장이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고 또 백부장들과 가리 사람과 호위병과 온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려와 호위병의 문길을 통하여 왕궁에 이르매 그가 왕의 왕좌에 앉으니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열왕기하 십일 장은 자신의 손자들을 다 죽이고 여왕이 된 아달랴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죽임으로 왕위를 찬탈하고 죽음으로 왕위를 잃게 된 아달랴 여왕입니다. 그 죽음들 가운데 목숨을 보존한 아기 요아스가 육 년을 성전에 숨어 살게 되었습니다. 요아스가 일곱 살이 되었을 때 제사장 여호야다의 난으로 요아스가 왕위에 올랐습니다. 성경은 길게 설명해 주었으면 하는 대목인데 한 줄로 대신하고 좋은 일도 아닌데 싶은 건 꼬치꼬치 적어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서로 다른 입장이라 해도 두 번의 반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왕의 권위에 도전하여 왕권을 찬탈하려는 행위입니다. 인간의 역사는 반역의 역사입니다. 동서고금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사건들입니다. 아달라 여왕의 입장에선 반역이겠지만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는 계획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지혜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는 첫째, 왕좌에 있던 아달랴 여왕을 죽여야 했습니다. 둘째, 바알의 산당을 허물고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였습니다. 셋째, 요아스를 왕으로 세웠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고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라고 열왕기하 십일 장 이십 절에 기록합니다. 고작 일곱 살 어린 왕입니다. 그 어린 아이를 보고 뭐 그리 든든했을까 싶기도 합니다. 반역이라니 나와는 먼 옛 이야기로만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항상 반역을 일삼습니다. 우리는 왕이신 하나님께 하나님의 왕권에 도전하여 스스로 왕의 보좌에 앉는 반역을 일삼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지혜는 첫째, 나의 왕좌에서 내가 내려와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 이외의 것에서 떠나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을 나의 왕좌에 모셔야 합니다. 나의 왕좌에서 나를 몰아내고 하나님을 왕으로 세우는 혁명이 매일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부탁드립니다. 고작 일곱 살 어린아이를 왕으로 세우고 즐거워하고 평안했던 유다 백성들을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들은 요아스 왕이 어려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바알의 우상들을 버리고 요아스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왕 되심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세우셨다면 나의 약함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실 것입니다. 나의 믿음이 작더라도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너무 쉽게 스스로를 의지하는 우리는 우리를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반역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왕으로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왕 되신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자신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셨을 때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왕노릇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사람이 왕이 되는 것은 긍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통치는 결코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을 세우는 것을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능력 많으신 하나님께 왕좌를 내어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하여서 여러분을 세상의 악한 것에서 지켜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또한 삶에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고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매일 기도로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왕 삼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고 예배와 순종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하여 즐겁고 평안한 가운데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많은 상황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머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경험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하루가 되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